어찌하여 저들은 홍루군이 당도하자마자 떠나는 날을 묻는 것인가?
그러게요. 아끼는 것처럼 보이다가도.
아끼는 모습도 통상적인 가정에서 자식을 애틋하게 여기는 감정과는 다소 일반적이지 않은 방향성이었다.
<laughs> 보옥! 왜 나를 제일 먼저 찾아주지 않았어? 내가 머물던 건물은 네가 출가했을 때 이후로 쭉 같았단 말이야.
아, 보차 누나구나. 오랜만이야. 여기까지 와서 자리를 채워준 거구나. 고마워.
보옥이가 오는지 미리 알았더라면 우리 설씨 가문의 다른 사람들까지 불러왔을 텐데. 반 오라버니도 얼마나 보옥이의 안부를 궁금해했다고.
<laughs> 퍽이나.
보옥, 이곳에 온 다음에 또 누구에게 인사를 올렸어?
부모님과 가모님께 방금 문안드렸어.
<laughs> 정말? 그러면 내가 첫 번째네. 네 옥은 언제 보아도 아롱지고 깨끗하다, 보옥. <laughs> 네가 떠난 뒤에도 계속 기억하려고 그 색과 똑같은 목걸이를 만들어서 매일 걸고 다녔어. <laughs> 어때? 잘 보여?
그렇구나. 계속 기억해줬다니 고마워.
저 그런데 누구야, 누구야?
아니, 오랜만에 분위기 좋은데 참 그새를 못 참고.
아, 여기는 말이죠?
보차라고 한답니다. 설가 보차. 보옥이와 깊은 인연을 맺고 있답니다.
깊은 인연?
혼인을 언약한 사이니 깊은 인연이라 부르는 게 어울리지 않겠나요?
그렇게 놀라실 일도 아니랍니다. 어르신들이 지나가듯 약속해서 맺는 인연은 워낙 흔하니까요.
아니, 그래도 말 한마디라도 해주지 그랬어.
어차피 제가 혼인을 하는 건 이 림버스 컴퍼니를 떠났을 때일 텐데요. 그러니 굳이 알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답니다.
저 아까 살짝 들렸는데 보옥이의 친우분들이시라고요? 보옥이가 지금까지 바깥에서 어떤 생활을 하고 지냈는지 너무너무 궁금한데 괜찮다면 소녀에게 그대들의 여행기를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어리는 가라. 함부로 들을 이야기가 아니니.
왜요?
저 피비린내 나는 이야기 엄청 좋아하는데.
아, 보차 누나의 취미 중 하나가 도시 괴담 서적 모으기였거든요.
그렇다면 조금만 들려주도록 할까?
우와, 다른 분들은요? 저 모험담 정말 좋아하는데.
그 말 앞으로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겠어?
자, 앉아보시게. 이제부터 끝내주게 용맹스러운 모험담의 이야기가 펼쳐질 테니. 옛날 어느 동굴에 무시무시한 곰이 살고 있었지.
식사 끝났으면 얌전히 각자가 머물 곳으로 돌아가는 게 어때?
시춘이는 오늘도 화가 많이 났구나. 네 세가의 사람들이 큰 전투에 휘말려서 많이 줄었다고 들었어. 어찌나 안타까웠던지. 눈물을 닦았던 손수건만 해도 3장이 넘었지 뭐니?
벌써 설씨가의 귀에도 들어갔구나. 맞아. 하지만 그런 건 가주대전에서 보여줄 활약과는 아무 관계없어.
<laughs> 시춘이는 언제나 자신감 있어 보여서 보기 좋은 거 있지?
그리고 보차 언니도 조심하는 게 좋을걸. 보옥 오빠 저렇게 맹하게 웃는 척하다가 뒤통수 치는 게 못 본 사이에 재주가 된 것 같으니까.
갑자기 뒤통수 치는 게 재주가 되었다니 무슨 소리야?
아, <laughs> 시춘이랑 사이가 조금 틀어졌거든.
아하, 시춘이가 너를 포섭하려고 했던 모양이구나. 탐낼만 했을 거야. 보옥이는 옛날부터 언제나 해맑게 웃고만 있었는데도 누구보다 실력이 일취월장했으니까.
그냥 하다 보니까 잘 되었어.
좀 재수없는 스타일이긴 했었다, 그치?
저런 유형도 드물지만 있는 법이니까요.
아, 그러고 보니 혹시 치우 오라버니를 오다가 만난 적 있어?
나는 못 보았지만 이분들은 만났어.
다행이네. 그래서 어떻게 되었어? 사이와를 포섭하려고 했던 건 알아. 포섭이라고 믿는 사람은 사이와 걔만 빼고 아무도 없었던 것 같지만.
같이 있던 이화 형님의 목이 잘렸어.
어머, 팽이 언니, 종이 언니?
횡.
이번이 세 번째인가 그럼? 이화도 참. 여전히 그 경거망동한 버릇을 못 고친다니까. 치우 오라버니는 가주대전이 다가왔으니 곧 올 거라고 생각은 했어. 뒷골목에 돈다는 그 흉흉한 노랫말은 대관원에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야. 하, 소식이 들려올 때마다 대관원 분위기가 흉악해져서 무서워 죽겠다니까 정말. 그래도 다행이지. 치우 오라버니는 가주대전에서 나를 먼저 노리진 않을 테니까.
응. 어째서지?
당연히 곧바로 죽이기엔 제가 지나치게 사랑스러운 탓이겠죠. 그리고 치우 오라버니가 목표로 하는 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저희 설씨 가문은 아닐 테니까요.
응, 그럴 수도 있겠다.
복, 여전히 내게서 좋은 향이 나고 있는 것 같아?
보차 누나에게선 고약한 향이 난 적이 한 번도 없었는걸?
복, 나는 쭉 형무원에 거처하고 있어. 떠나기 전 꼭 내게 들려줘야 해.
저희도 이만 돌아가는 게 어떨까요? 이곳은 해시만 되어도 곧바로 캄캄해지거든요.
너 집 왜 떠났냐?
<laughs> 별거 아니랍니다. 어릴 때 종종 같이 놀던 누나예요. 대관원에서 제게 친절을 보여주신 얼마 안 되는 분 중 하나였죠.
그러게. 이런 집이면 이번엔 정말 기대해봐도 되는 거지?
제 손님으로 오셨으니 대관원 안에 있는 제 방에서 묵으면 될 거예요. 그리 멀지 않아서 가마 없이도 금방 갈 수 있답니다.
환영합니다, 관리자님. 저는 관리자님을 인도할 안내자 베르길리우스입니다.
출발할게, 부릉부릉.
지옥으로 출발하지.